더 단지푸드에서 알탕 알가득 얼큰알탕을 협찬받았습니다. 포장이 정말 너무 깔끔하네요. 신선함이 정말 느껴지네요. 신선한 명태알과 명태곤이 정말 푸짐하네요. 다양한 재료들도 엄청 푸짐하고 정말 너무 신선하네요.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맛있게 먹을 수 있어요. 쉽고 재밌고 맛이 일품인 레시피 요리가 정말 너무 쉽네요. 모든 재료를 넣고 물만 부어서 끓이면 맛있게 먹을 수 있어요. 힘들게 장보고 요리하지 않아도 이렇게 간편하게 맛있게 요리할 수 있어요. 가족끼리 근사한 저녁으로 정말 너무 좋고 손님 맞이 요리로도 정말 너무 좋아요. 이제 집에서 맛있게 한번 즐겨보세요. 전문 해물탕 알탕 식당에서 먹는 그 맛입니다. 알곤이만 더 구매할 수 있게 추가적으로 준비되어 있어요. 알곤이가 엄청 푸짐하고 정말 너무 맛있어 보이네요. 남녀노소 누구나 쉽게 만들 수 있어서 정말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합리적인 가격으로 맛있게 한번 즐겨보세요. 간편한 밀키트로 맛있게 한번 즐겨보세요. 한 입 먹었을 때 정말 엄청 맛있고 싱싱하다는 것을 정말 느낄 수 있어요. 시원하고 부드러운 맛을 그대로 느낄 수 있네요. 재료만 넣고 끓이면 되는 편리함까지 정말 너무 좋아요. 정말 맛있는 더 단지푸드에서 판매하고 있는 알탕 알가득 얼큰알탕 꼭 추천드립니다.